본문 십삼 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십삼 절 한 절을 함께 봉독합니다. 너희 타작 마당과 포도주 틀에 소출을 거두어 드린 후에 이레 동안 초막절을 지킬 것이요. 아멘. 초막절은 추수한 다음에 하나님 앞에 우리에게 이렇게 풍성한 열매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드리는 그런 절기입니다. 그런데 초막절이라고 오늘 본문에 표현되어 있는데 사실 초막절 말고 이 추수감사절에 대한 표현이 구약에 다른 표현이 있습니다. 수장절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수장절이 무엇인가 하면 추수한 그 모든 수확물을 저장하고 창고에 가득 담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절기다. 그래서 수장절이라고 표현합니다. 근데 오늘 성경에는 초막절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초막이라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초막, 풀로다가 막을 쌓아서 막을 이렇게 만들어서 집을 짓고 움막을 짓고 그곳에서 시간을 보낸다. 그래서 초막절입니다. 그러니까 풀과 초목을 가지고 집을 만들고 그 안에서 오늘 며칠 일주일 동안 이레 동안 머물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절기를 지키라는 것입니다. 한번 여러분 상상을 해보십시오. 자기 집이 있어요. 그런데 집이 아닌 다른 곳에 나아가서 베란다에 나아가서 마당에 나아가서 들에 나아가서 초막으로 움막을 짓는 거예요. 그리고 그곳에서 가족들이 함께 먹고 자고 그곳에서 시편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나누면서 일주일을 보내면서 감사절기를 지키라. 이것이 초막절을 지키라는 내용이에요. 가장 대표적인 특징이 뭐냐면 다른 곳은 어떠하든지 이 적어도 지붕만은 풀로 덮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한번 상상, 상상을 한번 해보죠. 팔레스타인 기후에 낮에 태양빛이 내려쬐일 때 풀이 점점 마르게 되니까 구멍이 점점 숭숭 보이게 돼요. 밤에 가족들이 누워서 하늘을 보니까 그 풀 사이로 하늘에 별이 보입니다. 달이 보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옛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옛날 생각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 하나님이 우리 가문과 우리 민족에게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가? 나의 지난 시간들을 돌아볼 때 하나님이 이 밤의 별빛, 달빛처럼 내게 은혜를 비춰주셨는데 우리는 어떤 은혜를 받았는가? 그 믿음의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이 초막절, 초막에서 일주일 동안 가족이 함께 먹고 마시고 찬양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절기로 지키라, 이 말씀이에요. 특별히 무엇을 기억해야 되는가? 오늘 십삼 절 바로 앞에 있는 십이 절에 보면은 너희가 바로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그때부터 기억하라는 거예요.
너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전에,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기 전에, 예수 믿고 구원받기 전에 너희가 세상에서 어두움 가운데 죄 가운데 살았던 그때부터 기억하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셨는지, 광야 사십 년 동안 우리를 어떻게 인도해 주셨는지 그 생각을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천막 생활을 했어요. 그러니까 번듯한 집이 아니라 그 광야에서 천막을 짓고 하나님이 움직이시면 이동하고 하나님이 머무시면 머무면서 사십 년 동안 살았거든요. 천막 생활했던 그들에게 초막을 짓고 이 추수의 절기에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 하나님께 감사하라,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고백하며 응답하는 것이 초막절을 지키는 믿음의 삶의 모습이라고. 첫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초막절을 지키라고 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고 기억하면서 믿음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라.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서는 안 돼. 꼭 기억하며 감사하며 이 절기를 보내라. 이것이 초막절을 지키라는 의미예요. 여기에 성경을 읽어보시면 초막은 이렇게 지어야 돼, 사이즈는 이렇게 해야 돼, 뭐 이런 규정이 없어요. 초막, 무엇으로 그 초막을 짓든지 보통 수코트라고 하죠. 지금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파트에 사는 사람들도 베란다에다가 일주일 동안 텐트 치고 일주일을 그 텐트에서 먹고 자고 기도하고 찬송하면서 보내거든요. 그 수코트, 초막에서 무엇을 하라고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에 대하여 감사함으로 응답하는 것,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초막절을 믿음으로 감사함으로 지키는 것, 이거 잊어버리지 말아라. 내가 구원받았어요. 하나님이 동행해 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 가운데 하나님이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함께 하시고 인도하셨던 것처럼 여기까지, 이 시간까지 하나님이 인도해 주셨음을 잊어버리지 말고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응답하는 거야. 이것이 초막절을 지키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근데 여기에 보면 하나님이 초막절을 지키라고 하면서 은혜도 잊어버려서는 안 돼. 또 하나가 있어요. 은혜 받은 자답게, 구원받은 자답게, 거룩한 백성답게 사는 거야. 가족들이 이렇게 모여서 이야기를 나누게 됩니다. 지난 시간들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나 자신이 영적으로 많이 침체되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나 자신이 하나님을 의지하던 그 믿음이 약해졌다는 것을 내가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라고요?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고백하고 회개하고 돌이켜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모습으로 거룩한 백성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회개하는 거예요. 잘못된 것이 있다면 버리고 개혁하는 거예요.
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대하여 설명하는 거예요. 믿음을 전수하는 거예요. 이것이 초막절을 지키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성도들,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광야를 지내오면서 그들은 오직 하나님만 바라봤어요. 왜? 자신들은 가진 것이 없거든요. 자신들은 능력이 없거든요. 자신들은 너무나 연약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만나를 내려주시면 만나를 먹고, 반석에서 물을 내주시면 물을 마시고, 하나님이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보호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만 의지하여 살았거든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여정 가운데 가졌던 믿음의 자세는요, 나는 작고 우리는 작고 하나님은 크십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이게 광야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이 그들에게 훈련시키신 내용이에요. 너희를 왜 광야로 인도하여 만나를 내렸는가? 너희 자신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너희를 낮추시고 훈련시키셔서 시험하셔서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사십 년을 이렇게 광야 여정을 보내셨거든요. 그런데 지금 조금 추수하여 수확물이 있다고 해서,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다고 해서, 이제는 좀 마음의 여유가 생겼다고 해서 하나님보다 나를 더 의지하고 하나님보다 세상을 의지하고 하나님보다 우상을 기웃거리면 이것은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의 모습이 아니다. 그러니 이 초막절에, 추수감사절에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 붙잡고, 하나님 여전히 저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저는 여전히 불완전한 존재입니다. 저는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저는 또 넘어지고 쓰러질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은 위대하십니다. 하나님이 구원하셨습니다. 이렇게 전적으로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만 감사하는 절기가 되어야 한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이 추수감사절에 가족들과 함께 한번 믿음의 대화를 한번 나눠보세요. 함께 감사 예배를 드려보세요. 함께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도 나눠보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게, 나에게 주신 은혜가 무엇인지, 여전히 하나님은 크고 위대하신 분, 나는 작고 연약한 존재임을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을 찬양하며 감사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두 번째, 십사 절 십오 절 말씀 보십시오. 제가 십사 절을 봉독합니다. 절기를 지킬 때에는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즐거워하되, 십오 절 함께 봉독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아멘. 여기 십사 절 십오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초막절을 지킬 때, 추수감사절을 지킬 때 이렇게 지키라고 말씀합니다. 너 혼자 아니야. 너와 네 자녀, 내 가족들, 그리고 성중에 있는 레위인들, 제사장들, 그리고 고아, 과부, 나그네, 연약한 사람들, 그들을 돌아보면서 함께 감사절을 지키는 거야. 특별히 십오 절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 주신 복에 대하여 감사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실 은혜와 주실 복에 대해서도 가슴에 품고 소망 가운데 기뻐하며 감사하는 거야. 즐거워하며 감사하는 거야. 여기 다 함께 감사하라. 다 함께 감사하며 초막절을 지키라. 모두 다 즐거움으로, 온전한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절기를 지켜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해요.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지금 가을 걷이를 했어요. 추수한 열매가 있어요. 이 열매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기뻐하며 감사하지만 더 거슬러 올라가면 물질적인 감사만이 아니라 영적으로 돌아볼 때 내가 지금 살아있어요. 생명을 주셨어요. 나를 구원해 주셨어요. 어디서부터? 그 애굽 땅에서 종살이 할 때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발랐더니 죽음의 사자가 넘어갔거든요. 유월절 그 어린 양, 그 구원의 은총에서부터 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광야 사십 년을 지내면서 여러 가지 위기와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고 건져주셨습니다. 구원하신 은혜, 함께하신 은혜, 동행해 주신 은혜, 채워주신 은혜, 그 은혜에 대하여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 십오 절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죠. 내 모든 소출, 지금 내가 얻은 수확물, 추수하여 얻은 그 농산물, 소득 수입, 내 손으로 행한 모든 일, 내가 활동한 모든 일들, 내가 직장에서 사업체에서 일한 모든 것들, 이 모든 것에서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다는 거예요. 더 중요한 표현이 있어요. 그것은 지금까지도 하나님이 은혜 주셨고 내게 이렇게 복으로 하나님이 은혜를 부어주셨지만, 복으로 채워주셨지만 앞으로 내게 주실 복이 있다는 거예요. 내게 주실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내게 주실 선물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바라보고 기대하면서 나는 즐거움으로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어요. 이 초막절을 지키라는 의미의 뜻은 무엇일까? 하나님 앞에서 즐거움으로 기쁨으로 예배하며 감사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왜? 하나님이 구원해 주셨고 하나님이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고 하나님이 앞으로도 선한 역사로 나를 이끌어 주실 것을 내가 믿기에 소망 가운데 나는 기뻐하며 감사하겠습니다. 이것이 초막절을 지키라는 내용이에요. 여러분 요즘 기도하는 제목 있으시죠? 여러분 개인이나 가정이나 일터나 그리고 교회와 우리 주변과 또 나라와 민족 선교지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여러분 기도하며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분명한 믿음이 있어요. 하나님 내 기도 들어주시고 반드시 응답하신다. 선한 역사로 하나님이 응답하신다. 이 믿음이 분명하면 내게 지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것 같지만 기도한 대로 꿈꾼 대로 하나님 앞에 내가 심은 대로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해 주신다는 기대와 소망이 생겨요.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 기쁨으로 거둔다고 말씀하셨는데, 내가 지금 눈물로 복음의 씨앗을 심어요, 기도의 씨앗을 심어요, 이 열매가 반드시 나타날 것을 믿고 하나님 앞에 기대와 소망과 기쁨으로 감사하겠습니다. 이것이 오늘 초막절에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할 믿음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예수님 시대에 초막절을 어떻게 지켰는가? 초막절 되면은 첫날 제사장이 금주전자, 큰 주전자를 가지고 실로암 연못에 갑니다. 실로암 연못에서 물을 담아가지고 성전으로 와요. 그리고 그 제단 앞에 있는 큰 그릇에다가 이 실로암 연못에서 가지고 온 연못 물을 이렇게 쏟아붓습니다. 동시에 옆에 있는 한 주전자에 포도주를 가득 채우고 포도주도 역시 그 그릇에 담아요. 그러니까 물과 포도주가 섞여가지고 그 그릇에 이렇게 넘쳐 흘러요. 그래서 기드론 골짜기까지 이렇게 흘러내려갑니다. 여러분, 이것은 상징적인 예식이에요. 하나님, 우리가 금년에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포도 농사를 짓고 포도 열매를 거두었습니다. 이 포도 열매를 가지고 포도주, 포도즙을 만들었습니다. 이 포도즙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그런데 내년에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더 풍성한 열매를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땅의 열매만이 아니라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복으로 우리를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의 고백, 기대와 소망이 이 초막절 첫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고백하는 행사, 예식이었다는 거예요. 어떤 자매가 있어요. 결혼을 했습니다. 어, 초등학교 선생님하고 결혼했어요. 그 집의 형제가 칠남매예요. 맏아들이에요. 장손이에요. 들어가 보니까 뭐 여섯 명, 아침마다 여섯 명 도시락, 그 시동생들 도시락 싸면서 그렇게 시집살이를 시작했어요. 제사가 얼마나 많은지, 아이고 그냥 한 번 지나고 나면 또 제사 드리고 제사 드리고 그렇게 십 년, 이십 년 시집살이를 했어요. 이분의 꿈이 뭐냐면, 나도 남이 해주는 밥 한번 먹어봤으면 좋겠다. 나도 남이 해주는 밥 먹으면서 살았으면 좋겠다. 왜? 아침부터 저녁까지 일어나 밥하고 빨래하고 청소하고 살림하고 그렇게 십 년, 이십 년을 살았거든요. 어느 날 어깨가 아프고 손이 올라가지 않아서 병원에 갔더니 아이고 상체도 몸 불편하고 병원에 입원하게 됐어요. 내가 남이 해주는 밥 나도 좀 먹고 살고 싶다 그랬는데 정말 병원에 누우니까 병실에서 남이 해주는 밥 먹게 돼버렸어요. 근데 너무나 너무나 서러운 거예요. 너무나 마음이 속상한 거예요. 내 인생 이십 년 이렇게 살았는데 결국 이, 결국 이건가? 어? 병원에서 남이 해주는 밥 먹으면서 내 인생 이렇게 병원에 누워 살아야 되는가? 막 이렇게 속상한 때에 친구들이 왔어요. 친구들이 와서 뭐, 예, 뭐 이야기를 하다가 한 친구, 교회 다니는 친구, 예수 믿는 친구가 그 누워있는 친구에게 말합니다. 이때다. 너 교회 다녀야 할 때다. 너 예수 믿어야 할 때다. 너 예수 믿고 구원받고 예수 믿고 내 마음도 몸도 예수님의 은혜로 고침받아야 할 때다. 태어나면 교회 가라고. 그래서 그 친구 말 따라서 교회 가기 시작했어요. 교회 가는데 뭐 아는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처음엔 가서 그냥 남들이 하는 거 흉내내면서 그렇게 기도도 하고 원망도 하고, 하나님 내 몸이 아직도 불편한데 좀 고쳐달라고 고쳐달라고 이렇게 기도하다가 서서히 믿음이 생기고 은혜를 받았어요. 그리고 기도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지난 시간들을 이십 년을 돌아보니까 너무 속상하기는 한데 내가 참 잘못 살았다. 늘 밥 지으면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욕하면서 이십 년 지내온 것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은혜를 은혜로 생각하지 못한 것 잘못했습니다. 감사하지 못한 것 잘못했습니다. 그러면서 회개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좀 잘 살게 해달라고, 내가 좀 건강해져서 정말 가족들을 위해서 밥 짓는 인생이 아니라 내가 약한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밥을 지어서 내가 밥을 제공하는 그런 인생이 좀 되고 싶다고 꿈이 생겼어요. 기도 제목이 바뀌었어요. 어느 날 기도하는데 막 가슴이 뜨거워지는 거예요. 자기가 처음 경험해본 가슴이 뜨거워지는 경험을 하게 되고 자기도 모르게 막 힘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 아팠던 어깨도 팔도 씻은 듯이 아픔 통증이 사라지고 몸도 가벼워졌어요. 그러면서 그가 밥 지으면서 사람들에게 먹이면서 사는 인생으로 그의 인생이 바뀌게 됩니다. 밥을 먹이고 복음, 말씀을 먹이면서 하나님 내 인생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런 삶으로 살게 해달라고, 그렇게 살게 해주셔서 감사하다고. 여러분, 꿈이 달라요. 꿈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분명한 꿈, 약속을 붙잡고 꿈꾸는 인생이 되면 오늘 내 인생이 달라요. 감사가 달라져요. 예배가 달라져요. 신앙생활이 달라져요. 오늘 초막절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하라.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앞에서 기도도 하고 예배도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꿈꾸는 인생이 되어라. 하나님 앞에 주신 것에 대하여 감사할 뿐만 아니라 주실 역사에 대하여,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놀라운 일들에 대하여 꿈꾸고 소망 가운데 감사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인생이 되어라. 이것이 초막절을 지키는 믿음의 사람의 모습이라고. 한 가지만 더 보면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보실까요? 제가 십육 절 봉독합니다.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일 년에 세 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뵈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뵈옵지 말고. 십칠 절 함께 봉독합니다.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아멘. 여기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 하나님을 믿는 자는 이 초막절기, 감사절기에 하나님께 나오라.
멀리 있는 사람들도 하나님께 나오라. 예배의 자리로 나오라. 그리고 하나님을 배웁고, 두 번이나 말합니다. 하나님을 꼭 만나라는 거예요. 은혜의 하나님을 만나라는 거예요. 사랑의 하나님을 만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꼭 만나라. 그리고 내 힘을 다하여 드리라. 여러분, 드리라고 하니까 물질을 많이 드려야 돼, 우린 이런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의 마음과 감사와 여러분 자신을 하나님께 다 드리라는 거예요. 하나님, 내 모습 이대로 받아달라고, 나의 고백을 받아달라고, 나의 감사를 받아달라고, 나의 헌신을 받아달라고. 여러분, 성경을 보시면 하나님 앞에 드릴 때 기본적인 조건이 있어요. 자원하는 마음으로 힘을 다하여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라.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진짜 믿음으로 감사하는 사람은요, 무엇을 얻든지 제일 먼저 the first, 먼저 첫 열매 하나님 앞에 드리고, the best, 가장 좋은 것, 다 쓰고 남은 것이 아니라 가장 좋은 것, 최상의 것, 최고의 것, 최선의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감사함으로 나아갔어요. 오늘 이 절기에, 감사절기에 너희들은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오라. 반드시 주님을 만나라. 하나님을 만나라. 너 자신을 드려라. 그러면 하나님이 너를 받으시리라. 네가 헌신한 모든 것들을 기쁨으로 받으시리라. 세 번째, 맥추절을, 이 초막절을 지키라고 하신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하나님께 내 힘대로, 내게 주신 은혜와 복, 그 힘대로 하나님 앞에 드리라고. 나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라고. 하나님이 받으시고 내 인생을 붙들어 주신다고, 내 인생을 회복시켜 주신다고. 찰스 스펄전 목사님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불행할 때 감사하면 불행이 끝나고, 형통할 때 감사하면 형통이 연장된다. 이것이 맞는데 내 삶에 잘 적용되지 않을 때가 있어요. 감사하는데 왜 내 환경은 바뀌지 않을까? 감사하는데 나의 어려움은 왜 사라지지 않을까? 근데 분명한 것이 있습니다. 감사하면 환경과 내 주변의 문제들은 지금 사라지지 않는데 나 자신이 바뀌어요. 나 자신을 바꿔주세요. 내 마음도 내 심령도 내 영적인 상태도 하나님이 바꾸어 주세요. 하나님이 채워주세요. 감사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단비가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을 보고 문제를 보고 사람을 보고 환경을 보는 시선이 달라져요. 시각이 달라져요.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시선으로 바라보고 해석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된다. 하나님 앞에서 이 감사절에 나는 어떻게 하나님 앞에 감사의 삶을 살아야 할까? 오래전 가이드포스트에 이런 기사가 실린 적이 있습니다. 청교도들이 어떻게 그 신대륙에서 살아남을 수가 있었을까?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메이플라워를 타라, 타고 신앙의 자유를 찾아 대서양을 넘는 그들은요, 바다를 건너면서 거의 절반이 죽었어요. 남은 사람이 백이 명 남았습니다. 그 백이 명이 이제 신대륙 아메리카 땅 이렇게 딱 밟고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게 되는데 여러 가지 척박한 환경에서 그들이 어떻게 살아남을 수가 있었을까? 가이드포스트 사회학자들의 말을 빌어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들에게는 감사의 신앙이 있었기 때문이다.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지만 내 삶에 여러 가지 고난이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의 신앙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살아남을 수가 있었다. 그들이 메이플라워에서 내리기 전에 그들이 서약한 내용이 있어요. 거기에는 백이 명 가운데 마흔한 명이 서명하면서 우리가 이제 새로운 땅에 들어가서 우리는 이렇게 살겠습니다. 메이플라워 서약이라고 하는 네 번째 기둥이 있어요. 네 가지 기둥이 있어요. 첫째, 하나님의 이름으로 살아간다. 둘째, 하나님의 은총에 의해 살아간다. 셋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간다. 넷째, 하나님의 존전에서 살아간다. 하나님 얼굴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나는 믿음으로 살아간다. 그들이 그해 겨울을 지내면서 백이 명 가운데 마흔네 명이 또 죽었어요. 추위 때문에. 남은 사람이 얼마 안 돼요. 그 이듬해 농사를 지었지만 가을에 거두어들인 것은요, 너무나 빈약했어요. 이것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절을 지키기에 너무나 빈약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자기들에게 도움을 준 완파노그 인디안 원주민들을 초청해서 음식을 나누면서 처음 이 추수감사절의 기원, 첫 출발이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 그때 그들의 감사는 소유에 대한 감사가 아니라 생명에 대한 감사였습니다. 생존이 내 안에 있음을 살려주심에 대한 감사였고 구원해 주심에 대한 감사였습니다. 그 감사를 하나님이 받으시고 그 청교도 초대 처음 그 땅에 정착한 사람들에게 은혜와 복을 주신 것이, 그것이 기독교 역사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분, 금년 추수감사절은 참 어려운 감사절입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움도 있고 개인적으로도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것은 여기 초막절을 지키라고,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 그 은혜 잊어버리지 말라고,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라고, 주신 것에 기뻐하고 감사할 뿐만 아니라 주실 역사를 꿈꾸면서 소망 가운데 기뻐하며 감사절을 지키라고, 그리고 하나님, 내 삶에 주신 것 하나님께 드립니다. 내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 나누고 드리고 베풀고 섬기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뜻 풍성한 열매를 맺으며 영광 돌리는 그런 추수감사절로 준비하시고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